봅시다. 일단 계수가 얼마야?
3,
3. 얘 계수는 얼마야? 8b. 맞지? 8이지 8. 그러면 내가 아는 걸로 해보면 우리 요거 이용이 되잖아. 요거 이용하면 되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3a 플러스 8b가 들어갈 자리가 요 자리야 지금. 여기서 a가 x고 b가 y라 생각하면 돼. 여기서는 문자가 좀 달라졌어. 이해돼? 그럼 얘 한번 그대로 써보면요. 이렇게 돼요. 3a 플러스 8b의 제곱이 크거나 같다 a제곱 플러스 b제곱 3, 3, 9, 8, 8, 64 이렇게 된단 말이죠. 뭐가 이상하지 않아요? 나한테 준 거는 뭐야? 4b제곱을 줬지. 그래 안 그래? 이해돼요? 그러면 내 생각엔 여기가 4b제곱으로 지금 바뀌어줘야 돼. 그래 안 그래? 바뀌어줘야 사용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요 앞에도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면 잘 봐. 여기가 a제곱 플러스 4b제곱으로 들어오려면은 요걸 변형을 시켜야 돼요. 요거를. 오케이? 왜냐면 ax 봐봐. 여기 x랑 y가 들어왔잖아. x제곱 플러스 y제곱으로. 그래 안 그래? 그럼 여기도 어떻게 들어와야 되냐면은 x제곱, 아 a제곱 저 숫자로 a제곱, 그쵸? 아, 미안하다. a 플러스 여기 비워놓을게요. 요 숫자 두 개 비워놓고 뒤에 뭐가 와야 되겠냐? 2b가 와야 돼. 2b. 봐. x를 제곱해서 여기 들어가죠. y를 제곱해서 여기 들어갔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 a제곱하고 4b제곱 썼다는 건 얘는 원래 a였고 얘는 2b였다는 소리라고. 그러니까 여기 뒤에 2b가 들어가는 거라고. 요렇게. 이거 이해됐나요? 여기가 헷갈렸어. 여기가 틀릴만 했어. 알았죠? 자, 네. 그러면 여기 세모에, 네모에 들어갈 수는 너네가 알잖아. 3이야, 3. 그래, 안 그래? 세모에는 누가 들어가야 되겠어? 8b니까.
2,
여기 뭐 들어가야 돼?
4,
4! 4이 8이잖아! 이해됐어요? 이해돼? 돼, 안 돼? 이해 안 돼? 됐어요? 그러니까 네모가 3이고 세모가 4라는 게 지금 여기가 네모가 들어갈 거 여기가 세모 들어갈 갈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즉 여기에 뭐라 들어가야 되냐면 3, 3, 9, 4, 4, 16 이렇게 들어간다고. 여기가 앞에가 계수 제곱한 게. 이해됐나요? 그러면 어차피 이게 3a 플러스 8b의 제곱 이렇게 된다고요.
됐어요? 이 문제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요 값이 지금 10인 걸 알았잖아. 그래 안 그래? 앞에는 25잖아. 그러면 252 3a 플러스 8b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숫자가 식보다 작으면, 식이 숫자보다 작으면 안으로 기어 들어온다 했어요. 그래서 3a 플러스 8b라는 놈은 크거나 같다 루트 마이너스 루트 250부터 루트 250이 되니까 최대값은 이거 정리한 값이 되겠지? 됐나요? 요거 적어주세요. 요거를 요 밑에다 적어주세요. 저게 포인트야. 앞으로 최대값은 large M으로 쓸 거고 최소값은 small m으로 쓸 거야. 알았지? Maximum, minimum 이거야. 알았죠? 볼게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M값을 구하라고 했다. 그럼 내가 알 수 있는 건 지금 X 대신 A를 쓰고 Y 대신 B를 쓴 거야. 그럼 원래 이걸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원래는 이걸 썼을 거야. 앞에 계수 1, 뒤에 계수 1, A제곱 더하기 B제곱 루트 A 플러스 B의 제곱. 원래 이걸 구할 수 있거든요. 이거 가지고 그대로 써보면. 근데 나한테 주어준 게 이거지. 그러면 저놈을 이용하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일단은. 됐어 안 됐어? 그러면은 얘 이용 못하니까 이렇게 쓰겠다고. 요거 이용해서요. A 플러스 3B제곱을 여기다 쓰고 일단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지 여기는? 그래 안 그래? A의 계수 1, B의 계수 3이니까 제곱하면 이렇게 되잖아. 됐어요? 그럼 얘가요 10! 얘가 지금 뭔지 몰라. A제곱 플러스 B제곱 크거나 같다? 얘가 20의 제곱 400 이렇게 된다고. 그럼 한번 이렇게 약분된단 말이죠. 이렇게. 그래 안 그래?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최소한 40이 돼야 돼. 고로 이 답이 40이 되겠지. 이렇게. 됐나요? 뭘 활용할지 잘 봐야 돼. 34-2번은 풀었죠? 풀었어요? 34-2번 아까 주어진 걸로 이용하면 돼. 넘겨봐. 35-1번. 풀었어 못 풀었어? 너도 못 풀었지. 어서 오십시오.
봐. 35-1번 보면요. 8m인 막대로 막아가지고 최대값을 구하래, 넓이에. 그럼 내가 알 수 있는 건 무조건 내가 하나 A, 하나 B 잡으라고, 시작을. 됐어, 안 됐어? 그럼 첫 번째 알 수 있는 정보는 이거 피타고라스 쓸 수 있어, 얘들아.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64다. 이 정도 구할 수 있잖아요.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리고 또 알 수 있는 건 이 넓이는요, 어떻게 돼요? 2분의 AB가 돼요. 그래, 안 그래? 삼각형 넓이니까. 됐어, 안 됐어? 그러면 AB가 최소가 되는 걸 일단 나는 찾아야 돼. 그래, 안 그래? 그럼 일단 요거 가지고 코시 한번 써볼게요, 코시. 그러면 1, 1, A, B 크거나 같다 A 플러스 B의 제곱. 이거 이해되나요? 코시 슈바르츠가 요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A제곱의 계수 1, B제곱의 계수 1. 됐나요? 그 다음에 A제곱, B제곱 그대로 왔어. 됐니, 안 됐니? 요거 쓰려고. 됐어? 그 다음에 얘네 AX, 그러니까 얘네들 곱해서 1로 들어갔고 얘네들 곱해서 1로 들어간 거예요, 지금. 됐나요? 그러면 정리해보면 이게 64라 그랬어요. 그러면 64 곱하기 2가 크거나 같다 A 플러스 B의 제곱보다 이렇게 된다는 소리죠. 됐나요? 그러면 이게 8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근데 내가 원하는 거는 요 AB가 필요하지. 그래, 안 그래? 근데 넓이의 최대값을 이용하라 그랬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여기서 뭐 한 번 더 쓸 것 같다는 느낌이 오지 않아? 합이 있고 곱이 있어요. 뭐 쓸래? 뭐 쓸래?
음, 네.
어? 합이 있고 곱이 있잖아요. 됐나요? 됐어, 안 됐어? 됐어? 그래서 여기 루트 씌워주면 A 플러스 B의 최소값이 루트 128이 돼요. 됐나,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이게 지금 루트 128이라는 소리야.
돼? 그러면 128을요. 얘는 산수라고 코시하고 합쳐져 있다. 그럼 얘는 2, 8루트 2네. 그지? 그러면 8루트 2가 2루트 AB하고 같으니까 약분하면 이렇게 돼요. 4루트 2가 루트 AB. 즉 4, 4, 16, 16, 2 곱하면 32? 그러면 요 AB 값이 32가 된다는 소리야. 그럼 여기에 32를 대입해주면 된다는 소리죠. 됐어요? 그래서 16 맞았네요. 이거 뭐하고 뭐 섞여 있다고? 1번! 아까 뭐 썼어, 선생님 먼저? 코시 한번 썼어요. 그 다음 2번 또 뭐 썼어? 산술기하 둘 다 썼어요. 알았지? 이렇게 짬뽕된 거 내가 선생님이 냅니다. 알았어? 체크해놔 얼른. 너 말았어 이거? 아이씨. 빨리 체크해놔! 너도. 이거까지만 할게요. 아, 묻었어, 글씨. 보자. 얘 겉넓이의 총합이 지금 60파이라고 했죠? 겉넓이 공식이 기억 안 나서 못 풀었을 수도 있어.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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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수야, 선생님 하나 물어볼게요. 구의 겉넓이 어떻게 구하는지 기억나 혹시?
몰라요.
기억 안 나요? 너도 나올 텐데. 구의 겉넓이. 겉넓이. 회피하지 말고 시선을. 구의 겉넓이는 4파이 r 제곱입니다. 알았죠? 그래서 얘 반지름을 A, 얘 반지름을 B, 얘 반지름을 선생님 C라고 고정을 할게요. 됐어 안 됐어? 그러면 요놈의 그 겉넓이는 4A 파이, 4A 제곱 파이. 그지? 얘는 4B 제곱 파이. 얘는 4C 제곱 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즉 4A 제곱 더하기 4B 제곱 더하기 4C 제곱에 한 것이 어차피 60 나오겠지? 파이 둘 다 떼면. 그러면 4 한 번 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15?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 안 그래? 근데 이 거리 물어봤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요. 2A 더하기 2B 더하기 2C란 말이지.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그럼 이제 코시 쓸 거예요. 코시. 오케이? 이제 코시 써봅시다. 얘 2로 묶어보면요. 어차피 2a 더하기 b 더하기 c야 얘들아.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대해서만 구하면 돼. 그래 안 그래? 대입하면 되니까. 그럼 코시 한번 해봅시다. 계수 1, 얘 계수 1, 얘 계수 1 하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크거나 같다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코시 쓰면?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제곱 뭔지 몰라. 근데 이게 15, 이게 3. 됐어 안 됐어? 그러면 요거들이 곱하면 45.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요놈 같은 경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마이너스 루트 45부터 플러스 루트 45잖아. 그럼 얘가 지금 3루트 5죠? 그래 안 그래? 그럼 3루트 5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지? 즉 답은 6루트 5 이렇게 나오겠죠. 됐어요? 그래서 106쪽까지 나갔어요. 어린이들. 다음 시간에 함수 나갈 거고요. 숙제. 야 봐봐. 나 완전 약속 잘 지키지? 펴봐. 희성님 더 이따 가야 되겠네. 1시간 안 채웠잖아. 현성 어떻게 생각해? 너 얼른 적어. 다 적고 검사 받고 가. 숙제. 여기까지 하면 되겠다. 여기까지. 근데 이쪽으로 앉지 않는 게 좋을 텐데.
아니, 안 됐다고.
아, 이제 곧 가니까. 일단 너네 그거 하고요. 앉으세요. 다 했어? 잠깐만. 이거 오답 한 번만 해주세요.